On the side. 얘 의미가 따로, 사이드로 이런 뜻이잖아요. 요거 많은 분들이 이 표현 잘 알고 계신데 근데 좀 한정적으로 사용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더 많은 상황에 더 다양하게 쓸 수 있는데 이번에 이거 제대로 정리 한번 해보자고요. On the side 얘는 크게 세 가지 상황에서 쓰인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첫 번째는 많은 분들이 잘 알고 계신 식당에서 뭐 주문할 때 뭔가 따로 달라고 요청하는 경우 있죠. 예를 들어서 어, Can I get the sauce on the side? 이렇게 쓰이는 거. 그리고 두 번째, 이거 정말 많이 쓰이는데 경제활동, 돈 버는 거. 예를 들어서 어, 따로 뭔가 해야 될 것 같아. 이때 Oh, I feel like I need to start doing something on the side. 어, 따로 돈 안 벌면 생활비 유지하기 힘들어요. 이거 영어로 하면 If I don't make money on the side, it's really hard to cover my living expenses. 이렇게라도 on the side 쓸 수가 있는 거죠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어, 연인 관계에서 누군가 몰래 만나는 경우, 쉽게 말해서 cheating인 경우, 요때도 써요. 예를 들어서 uh, I feel like my boyfriend is talking to someone on the side. 이렇게도 on the side가 쓰일 수가 있는 거죠.